선교 대표회장이신 김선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예, 특별히 오늘 저에게 어, 축사를 맡겨주신 우리 유한나 목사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를 소개하면요, 저는 국제세움 선교회 대표를 맡고 있고요. 또 여름을교회 어, 시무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제가 축사를 어떤 말을 할까, 어떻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달할까 생각을 해보고 먼저 말씀을 찾았고요. 또 어, 짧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경에 보니까는 음, 여러분들 다 아는 말씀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며 존경하시기를 먼저 하고, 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을 보니까 어, 서로 어, 돌아보며 선행과, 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 사십칠 회 이웃과 함께하는 콘서트, 유한나 목사님 정말 이웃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어, 여기 계신 분들 뿐만이 아니라 저기 북한에까지도 또 전 세계 땅끝까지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런, 어, 우리, 어, 한예찬, 예, 한예찬 선교회가 앞장서서 계속해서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선교회로 될 줄 믿습니다. 예, 보니까 폴란드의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어, 가테르브스키라는 사람인데 첫 레슨을 받는데 선생님이, 어, 뭐라고 말을 했냐면, 내 손은 조막만 해서 아예 그만두는 게 좋다. 예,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불후의 테너 가수 카루소도 처음 노래를 부르고 나서 무슨 혹평을 들었냐면은, 어, 구멍 뚫린 문풍지에서 나는 소리 같다. 예, 그런 소리를 들은 거예요. 또 월트 디즈니 처음 마-, 월트 디즈니가 처음 만화를 들고 신문사를 찾아갔어요. 찾아갔는데 신문사에서 뭐라 그러냐면 수준 이하라는 말을 들으며 거절당했어요. 예, 자동차 포드는 첫 자동차를 만든 후에 후진기아를, 예, 안 달아가지고, 예, 안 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았어요.
아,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인생은 그냥 계속해서 도전과 재도전, 재창출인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이 어, 한예찬 선교회가 계속해서 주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에 예, 또 어, 영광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마음에 모든 사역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이번에도 어, 정말 이웃사랑을 위해서 이 콘서트를 하는데 어, 이 모든 콘서트 위에 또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그 사랑이 계속해서 전해질 줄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의 이런 사역의 모습을 존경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오늘 콘서트를 축하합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